에서 하는 방법도 중간에 보면은 있을 뿐더러
나 물 줘.
조용해라. 그 다음에 기능사에서도 이제 보면은 그냥 기능사에서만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해 주는데, 본인이 이런 포단 같은 경우는 준비할 수 있으면은 준비해 가지고 시험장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첫 번째, 제과는 이제 롤을 하려면 이런 포가 있어야 돼. 예, 그런 포를 준비해 갔다가 만약에 반만주나 그 다음에 쇼트브레드 나오는 경우는 요렇게 가루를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위에서 작업을 하면 돼. 어, 이거 지금은 실습할 때 주냐? 실습할 때는 안 줘. 왜냐면은 요거 줘가지고 잘 관리를 하면 괜찮은데 아직은 그까지 관리하기는 솔직히 내가 보기에는 힘들어. 이걸 지급을 해줘가지고 나중에 이 비싼 포단을 다 버려야 돼. 막 아무 때나 해놓고 집어 던져놓고 막 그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지급을 안 해줘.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빵을 좀 이렇게 체계화 있고 그 다음에 좀 잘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포단 같은 거 사용을 되게 잘해야 돼. 이런 포단은 밀가루를 먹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웬만한 작업을 해도 잘 묻어 나오질 않아. 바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밀면은 어떻게 돼?
달라붙어.
바닥에 달라붙어 버리잖아. 근데 얘 자체가 그런 잘 안 달라붙는 그런 역할을 해.
뭘로 만들었는데요, 선생님?
면으로 만들었지. 광목천이라고 했어.
아.
자, 요렇게 이제 냉장고에서 숙성이 되면은, 자, 제일 먼저 어떤 식으로 접는가 하면은 얘는 반드시 요렇게 네모나게 한 다음에 위에서 두 손을 해가지고 꼭 요렇게 눌러줘야만이 글루텐 형성이 덜 돼. 막 치대버리면은 어떻게 돼? 우리 반죽 칠 때도 어떻게 돼? 훅이 돌아가면서 중앙에 반죽을 끼해가지고 치대는 역할을 하는 거지. 그지? 반죽이라는 거야. 빵 반죽이라는 게. 그러면은 글루텐이 끈기가 형성이 되는 거야. 글루텐이라는 껌 같은 그런 거야. 만약에 반죽을 쳐가지고 밀가루 반죽된 걸 그대로 물에다 씻어버리면은 마지막에 남는 껌같이 끈적끈적한 거, 탄력이 있는 그게 남는데 그게 글루텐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양은 적지만은 치대가지고 나중에 물에 씻으면 얘도 나와. 강력분하고 중력분하고 박력분의 차이는 그거잖아. 뭔 차이? 단백질 함량의 차이고. 그리고 쌤이 일례로 얘기했는 게 프랑스는 그게 아니라고 했지. 프랑스 같은 경우는 회분의 차이에 의해서 강력, 중력, 박력을 나누는 거예요. 걔들은. 걔들은 박력, 그 다음에 중력, 박력이 아니라 티 오십오, 티 얼마 얼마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안에 회분이 얼마 있느냐, 오십오 정도 있느냐, 육십오 정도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회분이라는 거는 밀가루를 태웠을 때 거기에서 나오는 재가 회분이야. 그 얘기 다른 말로 뭐 하면은 광물질이라는 얘기야. 미네랄. 미네랄이 밀가루에 얼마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 프랑스는 나눠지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우리 빵 반죽을 칠 때, 빵을 할 때 회분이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적은 것도 안 좋아. 너무 적은 것도 안 좋고 어느 정도 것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아하.
민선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적은 게 나쁘진 않아. 너무 많으면은 이스트가 어떻게 돼? 이스트가 뭐 먹고 자란다 했어?
세균이요.
미네랄, 미네랄 먹고 살지. 그지? 광물질 먹고 사는데 광물질이 너무 많으면은 이스트가 돼. 사람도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몸이 처지는 거지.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는 이스트 곰팡이도 너무 먹이를 많이 먹으면은 얘가 어떻게 돼? 둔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너무 많은 것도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적은 것도 적지도 않은 거야. 적으면은 어떻게 돼? 균이 많을 경우 적으면 어떻게 돼? 서로 싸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있는 게 가장 좋은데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적당이란 말이 제일 힘들어. 적당이란 말을 일단 제시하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그걸 잘 하려면은 적당이란 말을 잘 내가 해석을 잘 하려면은 제일 좋은 거는 많은 경험이 있는 게 가장 낫다고 생각돼. 자, 요렇게 정도 해가지고 요 위에다 이렇게 구워놔 버리면 돼. 그리고 반죽은 웬만하면은 요 옆에 붙은 이 반죽까지 어떻게 돼? 다 긁어 가지고 써야 되는 게 원칙인 거야. 왜냐하면은 요거 하나하나가 다 모여가지고 지금은 양이 얼마 안 되는데 반죽을 이것보다는 지금 육백 그램이지 박력분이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 할 때는 쿠키 하나 정도가 나와. 보통 쿠키 하나 정도 모양을 잘 만들어 팔 경우는 돈이 되게 비싸. 특히 로얄 아이싱 같은 경우는 위에다 그림을 그릴 경우는 하나당 이천오백 원, 삼천 원씩이야. 근데 그 월, 그 제일 기본 재료인 쿠키를 버린다는 거는 돈 이천오백 원이 어떻게 돼? 버려지게 되는 거야. 그리고 시험장 가서도 이렇게 비닐을 막 이래가지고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반드시 딱 갠 다음에 버리더라도 나중에 버리더라도 딱 정리를 해놔. 요런 거 하나하나가 감독관이 볼 때는 아, 저 사람이 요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작업을 진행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까지는 다 봐. 아침에 얘기했잖아. 감독관이라는 사람들은 다들 자기의 직업에 이십 년, 삼십 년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웬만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안 보고도 뻔히 알아. 여 끝에서 저 끝에 대충 동작만 봐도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대충 알아. 쌤도 그것까지 보여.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 하나하나마다 보면은 작은 거 하나하나 다 정성을 들여, 들이고 하는 게 시험에서 합격하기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밑에는 가루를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줄래? 밀 빼줄래? 자, 얘는 요구 사항이 뭘로 되어 있는가 하면은 두께가 얼마, 얼마 되어 있어? 두께 한번 읽어본 사람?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지. 근데 이제 얘를 밀, 밀다 보면은 항상 잘못되는 경우가 중앙에는 항상 보면 두꺼워. 가에는 어떻게 돼? 똑같이 힘 가다 가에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얇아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그걸 힘을 똑같이 주는 것도 본인의 능력이겠지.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자, 시험장 가면 요거 하나를 줄 거야. 자, 철판 여기 좀 올려줄래? 내려 올리려면 내려 올려. 자, 얘를 여기다 찍는 거야. 자, 하나 뒤에 좀 가지고 올래. 찍는 것도 딱 직각으로 찍어야 돼. 그리고 내가 찍는 게 열 개를 찍든 스무 개를 찍든 두께가 일정해야만이 오븐에 들어갔을 때도 어떻게 돼? 똑같이 있는 거야. 간격을 일정하게 하라는 얘기는 똑같이 굽기 위해서 일정하게 해야 되는 거고, 똑같은 크기로 하라는 이유는 왜? 똑같이 굽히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아니면은 이 철판에다 뭐 크든 작든 마음대로 해도 되잖아. 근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할 때 똑같은 크기로 맞추라고 하잖아. 거기에다 좀 비교 부리려면 하지 말라고 하잖아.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똑같이 구워내기 위해서 그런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직각으로 해가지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야 돼. 얘가 잘못 내리는 경우는 이제 어떻게 돼? 옆으로 이제 비스듬히 이렇게 찍히든지 하면은 안 되는 거고. 자, 요렇게 찍어가지고 뺄 때, 옮길 때 항상 조심해야 돼. 옮길 때 옆면에 있는 이 무늬가 어떻게 돼? 망가지면 안 되는 거야. 크리마를 너무 많이 시키면은 이 모양이 그대로 있질 않고 부풀어져. 그러면은 내가 보기에는 요렇게 꽃같이 모양을 만들었는데 나중에 되면 어떻게 돼? 그냥 원형이 되는 거야. 그리고 덧가루는 웬만하면은 많이 묻히는 게 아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해야 되는데 칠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정도 예상을 이제 하고 보통 이렇게 하는데, 시험장에서 팔 밀리미터, 뭐 구 밀리미터 정도 해도 상관은 없어. 그거 일일이 다 재지는 않는데, 단지 뭘 조심해야 되느냐, 전체가 일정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게.
자, 요 정도 했다고 하자. 했다고 했을 때, 자, 반죽을 찍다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다 찍고 나면은 그 다음에 요런 게 나오겠지, 요런 거. 그지?
네네네.
요런 거 나올 때 얘만 가지고 계속 반죽을 하면 나중에 끈기가 잡혀. 그 끈기를 안 잡히려면은 새로운 반죽을 조금 가져와 가지고 얘 새로운 반죽하고 조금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밀고 그 다음 찍어가 이쪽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또 찍힌 게 남겠지. 그러면 다시 옆에 있는 반죽 가져와 가지고 또 약간 혼합시켜 가지고 밀어야만이 끈기가 덜 잡혀.
진짜 과학적이다.
원래 매장에서 하려면은 이게 끈기가 안 잡히려면은 내가 지금 하고 남은 것들은 어떻게 다시 냉장고로 들어가 가지고 두 시간이나 세 시간 뒤에 작업을 해야만이 끈기가 안 잡히는 거야. 근데 기능사는 어떻게 돼? 순식간에 작업이 두 시간 반 만에 끝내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매장에서 아니면은 내가 집에서 남들보다 좀 더 맛있는 쿠키를 만들려면은 그런 방법의 정도는 충분히 알고 진행을 하면은 그래도 기왕이면은 남들보다 조금 맛있는 쿠키 자체를 만들 수 있는 거고, 이 두께를 확인하려면 직접 여러분이 갖다 대. 그래 이제 이래 갖다 대면 중앙에 못 갖다 댄다 그러잖아. 그럼 중앙에 쿡 찔러 넣어봐. 요 부분을 안 찍어내면 되잖아. 그렇지 않나?
아,
그지? 요 부분만 안 찍어내면 되잖아. 그러면 중앙에, 그 다음에 가에, 그 다음에 옆 테두리 같은 거 이제 두께 차이는 요 정도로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시험장에 가면은 반드시 가져가야 될 게 뭐야? 잔은 반드시 가져가야 돼. 자, 그렇게 해가지고
몇 개 만들어요?
팬에 한 세 판 정도 나올 건데, 자, 요거 했다 하고, 자, 그 다음 굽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하고, 나중에 하는 것까지는 내가 그 다음에
한 판에 몇 개 만들어요?
이거 물 조금만 가져올래? 자, 이 같은 경우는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은 되게 어떻게 돼? 노른자만 들어가면은 이 액이 어떻게 돼? 되지. 그러면 여기에다 약간의 물을 집어넣든지 우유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시험장 가면 이제 우유는 안 주거든. 그러면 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조금 되직하게, 되직한 걸 좀 질게. 그런다고 물을 너무 많이 집어넣어 버리면은 이 자체가 어떻게 돼? 너무 또 색깔이,
근데 우유 넣으면 더 맛있죠?
어?
색이 더 진해요. 우유 넣으면 뭔가 물보다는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노른자에는 뭐가 있는 거면 하면은 색소 중에 카로티노이드 계 색소라는 게 그런 종류가 있어. 그게 이런 노란색 계열의 종류인데 얘가 나중에 보면은 갈변 현상에 아주 큰 도움이 돼. 혹시 저 식품 저 공부하다가 phytochemical이라는 얘기 들어본 사람?
파이토케미칼이요?
Phytochemical.
파이토케미칼?
자, 자, 식물 중에 보면은 색깔이 알록달록한 거 있지. 우리 몸에 가장 좋은 거는 식품 보면은 왜?
네.
피망, 그리고 알록달록한 거 같은 게 있어.
파프리카.
파프리카 이런 것들 보면은 걔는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물질들이 상당히 많아.
음.
그게 phytochemical이라는 거야. 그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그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그것만 처먹으면 많이 안 좋죠.
어, 여기 말 조심해야 돼.
뭐라고?
너 그.
네, 선생님 말 조심하는데요. 그 버릇이야, 버릇.
버릇이야,
너가 조심해. 선생님, 그게 아니라.
자, 바르는데,
진짜 새침한 거.
자, 한 번을 요렇게 바르고,
그리고 돌려서
자, 바르는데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처음에 너무 많이 바닥에 떨어지면 그 바닥에 떨어진 부분의 쿠키는 어떻게 돼? 색깔이 어떻게 돼? 타지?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돼? 충분히 뭉친 다음에 벽면에 살짝 끄은 다음에 요렇게 하는데 몇 번? 두 번을 발라야 되는 거야. 그래 진해지는 거야. 그리고 요거하고 실리콘하고 있는데 실리콘은 웬만하면 쓰지 말 것. 실리콘 보면은 요 간격이 어떻게 돼? 벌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 바를 때 이게 골고루 발릴 것 같아. 안 그러면 줄무늬 같이 발릴 것 같아. 줄무늬, 줄무늬 같이 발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걸 쓰지 말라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얘를 쓰면은 얘 불편한 점이 뭐야? 제대로 안 씻으면은 냄새가 많이 나. 그러면은 이 냄새를 안 날리면 어떻게 돼? 반드시 씻은 다음에, 깨끗이 씻은 다음에 뭐 해야 돼? 오븐에 말린 다음에 보관을 해야 되는 거야. 그거까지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보면은 식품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배우는 거야, 이게. 요렇게 두 번 정도를 발라. 바르고 위에는, 위에 모양은 지금 여기 그게 없지, 포크가 없지. 포크 어디 뒤에 있나 봐, 볼래? 자, 일단은 먼저 내가 쌤이 대충 한 번을 발라볼게. 그리고 윗면이 평평해야 된다. 평평하지 않으면은 바를 때 어떻게 돼? 웅덩이 같이 고개 스며들이 있지. 그러면 그 부분이 어떻게 돼? 색깔이 좀 달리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위에가 평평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한번 바르고 처음부터 다시 바르면 색깔이 좀 더 진해져.
안 되면
아니, 그, 그거니까 늘려갔어요.
민들레꽃이 뭔 색깔이 어떤 색깔이야?
노란색.
노란색으로만 봤지. 민들레꽃 하얀 거 본 사람.
저요, 선생님.
어디서 봤어?
민들레는 하얀 꽃이 약 효과 있는 거야. 노란 꽃은 별로야.
아, 그 저희가 며칠 전에 만든 마들렌이요?
학교에서 개나리랑 민들레랑.
마들렌.
쌤이 요즘 농사 짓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아.
선생님 혹시 민들레도 심으셨나요?
어, 자, 요렇게 해가지고 모양은 스탑.